안녕하십니까. 스페이솔루션 고석주입니다. 어, 이번 동영상은 view 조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티 이십칠의 view의 Reference View 조정이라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개발된 기능은 이 object 추가 제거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object 추가 제거를 왜 만들었냐 하면은 저희가 표준 부품에는 true와 false가 존재하죠. 근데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뭐 중대형 쪽이나 이런 자동차 쪽은 표준 부품 외에 내가 특이사항으로 만든 거에 대해서 또 true와 false를 지정해야지 표준 부품 빼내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런 것까지 다 설정을 하기에는 좀, 어, 시간상이나 아니면은 작업자들의 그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개발을 한 사항을, 어, 개-, 추가적으로 개발을 한 것입니다. 자, object 추가 제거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저희가 만약에 이런 지금 현재 음, 이런 hole에 도피 hole을 만들어야 됩니다. 도피 hole. 자, 도피 hole을 만들어야 된다 하시면은 자, 엣지 커브를 선택을 하고, 자, 이렇게 한번 solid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solid죠. Solid인데 T, T mold의 view에 reference 조정을 이용해서 내가 object를 추가를 하겠다. 자, 찍고 오케이 하면은, 자, 다시 이번에는 fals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False object 추가 오케이 하게 되면은 지금 화면상에서 사라졌죠. 자, 이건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이제 false는 저희가 표준 부품에서 layer 이 번을 이 번, 이 번으로 지정이 되죠. 그래서 layer 이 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false는 layer 이 번으로 되고 색깔은 칠십팔 번을 지정을 합니다. 지정을 하고 라인, 라인 폰트는 대시로, 대시로 이렇게 선-, 작업이 되죠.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Tmold의 view에 Reference View 조정해서 이번에는 true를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object 추가, 추가가 되겠죠. 지금 현재는 true, 원판이 true니까 true로 결정을 해주시면은, 자, 다시 컨트롤 J에서 찍어보면은 일 번으로 되겠죠. 일 번. 자, 다시 view에 Reference View에 이번에는 true로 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선택이 돼 있죠. 자, 이번에는 true에 추가 제거. 자, Shift를 누르고 선택을 해주시면은 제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false와 true를 지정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엔 top part에서 파트에 들어가 보면은 현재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모델이 reference set에 true 하면은 원판이 나오겠죠. 당연히 이번에는 false다. false를 하게 되면은 내가 선택했던 이 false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top part에서 이번에는 얘를 이용해서 표준품을 한번 <clears throat> 상 고정판을 한번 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만나는 점, 만나는 곳이 있죠. 얘가. 자, 얘는 표준 부품 빼내기를 하고 싶습니다. 표준 빼내기 상 고정판에 표준 부품을, 표준 부품이 아니지만은 저희가 Reference View를 조정을 함으로써 지금 표준 부품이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표준 부품 빼내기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